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현대 벨로스터 차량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일단 외관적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운전석 이제 라이트 부분 보시면은 이제 일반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그 옆에 테두리로 이렇게 데이라이트, 그리고 여기 밑에도 데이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범퍼는 따로 크게 이제 운전석 부분에는 스크래치나 흠집은 없는데 여기 밑에 하단부에 약간 좀 긁힌 부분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타이어는 거의 한 40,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휠은 순정 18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도 깨짐 현상이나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운전석 측면부 한번 상태 살펴보면은 이제 휀다랑 앞도어는 크게 문제되진 않고 약간 문콕 정도는 조금씩은 있습니다. 뒤에 쿼터 패널에 여기 약간 찍힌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인데 휠은 이제 그랜저 HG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돌아서 이제 후면부 가장 먼저 보이는 여기 이 부분 약간 데미지 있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그리고 이제 뒷범퍼 이제 반대쪽 부분은 이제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이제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트렁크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굉장히 깔끔한 공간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2열 시트도 이제 앞으로 이제 폴딩이 돼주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훨씬 더 널찍한 적재 공간 잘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에는 뒷도어에 약간 찍힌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도어에는 뭐 큰 문제 없이 이제 정상적인 상태 이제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 사이드미러 커버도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조수석 휀다 부분도 큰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살펴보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차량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벨로스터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엔진룸 상태는 어느 정도 세척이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한 엔진룸 안쪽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바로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워셔액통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엔진 오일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엔진 오일은 지금 엔진 오일은 교환은 한번 권장해 드릴게요. 약간 갈색깔 빛보다 조금 더 진한 색깔 잘 돋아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냉각수는 여기 엔진 오일 캡, 이제 엔진 오일 여기 이 막대기 밑에 여기 장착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밑에 장착되어 있어서 저희가 한번 오시면은 확실하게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액 상태는 많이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양도 많이 남아 있고 액 상태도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바로 한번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이 차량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에는 큰 잡소음 없이 정상적인 소리로 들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으니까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벨로스터 차량 지금 이렇게 실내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실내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일단 차량 핸들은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씌워져 있는 차량입니다. 크락션도 잘 나와주고 있고 운전석에만 이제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제 주행거리는 19만 5,772km 주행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라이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요 가운데 정가운데 장착되어 있고 가운데 center fascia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 확인해 볼게요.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CD롬 장착되어 있고 블루투스 당연히 호환되는 차량입니다. 볼륨 조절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에어컨이랑 히터는 수동 공조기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 한번 틀어보고 있는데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히터 같은 경우에도 금방금방 바로 따뜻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켜고 끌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UX 포트랑 이제 USB 포트 장착되어 있고 12V 시거잭 포트 양쪽으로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위에 보시면은 이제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렇게 지금 실내 옵션들 한번 간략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제가 마무리 영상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정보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1년 6월 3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의 등급은 유니크 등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연료는 가솔린, 이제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색상 깔끔한 주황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9만 5천 킬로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될 텐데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벨로스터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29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